대답해 씨발아.
사이좋게 키랄쭈랄 하고 있는 아이들. 쭈딩이 위생상태 개폐급이에요. 고백 공격하기 전에 씻어줍시다. 어우 샤깔. 저 앙증맞은 눈썹 보소. 풍딩씨, 우리 쭈딩이랑 교배 좀 해봐. 캐.
씨발 제가 왜요?
어그레 나도 너인 줄 모르고 교배 신청했다. 나 아는 애중이 용암이라고 있는데 너랑 생긴 게 비슷해서 걔랑 착각함. 난 걔인 줄 알고 신청한 거임. 응? 도티 됐어요. 근데 나 같아도 쭈딩이는 좀... 엥? 아니 고맙긴 한데 호호치 취향 참 특이하네. 아이고 손주가 알 낳았는데 신경도 안 쓰는 철없는 키사에.
Yes.
실은 주딩이 닮은 아이 낳을까봐 존나 긴장했어요.
아하, 아이가 이런 곳에서 뭘 보고 자랄까요? 아, 육지 필드로 옮겨줄게요. 어머 쌍! 대체 어딜 보고 있는 거임?
밥 줘 씨발아.
잘 땐 이렇게 귀여운데 인규.
음?
아따맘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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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딩기가 낳은 건 아따맘마였습니다.
그냥 덩어리량 높은 다마고치 키우려고 한 건데 애속씨가 될 줄은 몰랐지.
효도원천 놔줍니다. 역시 다마고치는 덩어리력이 높아야 진국임. 아따맘마 베이비는 하룰라라에서 키워오겠음.